자, 여러분들 포스코DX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DX가 저점에서에 대한 횡보세를 마무리 짓고 반등이 나온 상태에서 고점에서에 대한 추가 횡보가 만들어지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게 기존의 IT 서비스를 넘어서 AI와 로봇 그리고 DX 전문 기업으로 체질 개선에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그룹사들을 대상으로, 포스코 그룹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 그룹사들을 대상으로 DX 전환에 따른 대규모 수주 전망까지 이걸 먼저 시작한 다음에 추가적인 non-captive 물량에 대한 대규모 수주 랠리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소식들, 그런 것들에 대한 모멘텀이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완전히 바꾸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위치에서 보시면 여러분들 하방에 대한 이 매물 눌림 구간은 충분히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점 돌파 만들어 가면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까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걸 알고 가셔야 되고, 여기서부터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 디테일한 내용들에 대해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로봇 자동화와 글로벌 협력에 따른 야스카와 전기죠. 3자 업무 협약에 대한 체결과 CES 2016에서 physical AI에 대한 부각 등 이런 기술력에 대한 그룹 차원의 AI 전환 리더십이 가시화되고 있고, 실제 시장에서는 지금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니즈가 진짜 커요. 근데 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해서 총괄할 수 있는 게 포스코 DX라는 겁니다. 본격적인 수주 확대에 따른 견조한 성장세 전망하고 있고, 이에 따라 대규모 수주 랠리에 대한 부분들, 제조업의 AI 전환 시스템 구축에 따른 수주 랠리까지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자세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궁금한 건 딱 하나잖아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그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이걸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조정에서 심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겠죠. 지금 위치, 자, 이런 하락세 나오는 것도 결국엔 일종의 매물 소화 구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음이 흔들리기보단, 빠지는 걸 걱정하기보단 오히려 소화 이후 추가로 치고 나가는 걸 기대하셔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목표가라는 걸 모르게 되면 종목에 대한 방향성의 확신이 사라지게 되고, 확신이라는 건 결국 종목에 대한 정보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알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근데 문제는 이게 확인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저희 리서치에 대한 내용으로 포스코 DX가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호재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호재를 기반으로 봤을 때 전망치에 대해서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어디까지 가는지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이걸 꼭 읽어보셔야 되는데, 다만 이게 좀 영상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010-2648-4245 포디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포스코 DX에 대한 정보 전달 드릴 거고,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로봇의 시스템 통합 시장 선점과 함께 2차전지 소재 공장에 대한 DX 가시화, 그리고 수익성 중심의 사업 구조 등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봤을 때 주가에 대한 전망치, 방향성, 또 어떻게 개선을 하는 부분이 맞는 건지, 가장 중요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목표가에 대한 내용까지, 이걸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내용은 놓치지 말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더구나 정보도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아까 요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 010-2648-4245 포디라고 남겨주시고 포스코 DX에 대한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하나 더 볼게 바로 지금 증시의 흐름입니다. 자, 오늘 5000피를 넘었다가 지금 조금 밀리곤 있어요. 근데 5000피를 도달하면서 역사적인 의미의 이제 신고가를 갱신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앞전에 이 상승 자리 이후 제가 이때 당시 고가 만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이 고점 자리가 이제 전고점이기 때문에 돌파하는데 세 번은 걸린다고 했어요. 근데 역시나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째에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앞전에 대한 상승 흐름과 마찬가지로 강력한 상승 랠리가 나와줬는데, 이때 시장의 특징이 뭐였냐면 선별적 장세였습니다. 그러니까 가는 놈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고르는 게 진짜 중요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 각도와 이 각도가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때 당시에 있었던 선별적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체감되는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불장이라고 진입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고 느껴진 채로 지속되고 있겠죠. 그게 다 선별적 장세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게 좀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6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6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12월 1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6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13,000원 이하, 매도가 20,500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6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12월 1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13,810원, 근데 저가가 12,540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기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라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2648-4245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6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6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010-2648-4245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M&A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AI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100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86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M&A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M&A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AI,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AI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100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AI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2648-4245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AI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010-2648-4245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